한번 당뇨 오늘 약 먹게 되면 평생 먹어야 되나요? 이런 질문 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당뇨병이 없어졌다고 들었지만 5년 안에 당뇨병으로 갈 확률이 50에서 70%나 됩니다. 그래서 당뇨병 기준이라는 거는 저희가 보통 이제 정상, 당뇨 전 단계, 당뇨병 이렇게 세 개로 나눠서 본다고 하면 공복 혈당의 정상 기준은 99까지입니다. 그런데 세 자릿수가 되는 순간 비정상인 거죠. 그리고 공복 혈당이 126 넘어갈 때 당뇨병입니다. 그래서 99까지는 정상, 126부터는 당뇨병. 그런데 그 사이 100부터 125까지를 당뇨 전 단계 이렇게 기준을 삼고 있고요. 식후 2시간 혈당은 식사량이 어떤 거에 따라서 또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보통 식후 2시간을 정할 때는 당뇨 진단 시점에는 75g 포도당 주스를 드려요. 그래서 75g 포도당 주스를 드시고 2시간째 혈당을 기준으로 해서 139까지는 정상, 200이 넘어가면 당뇨병, 그런데 140부터 199 그 사이가 되면 당뇨병 전 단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또 당화혈색소라고 세 달간 당 평균치는요, 6.5% 넘어야 당뇨병이고요. 5.6%까지는 정상입니다. 그런데 5.7부터 6.4 그 사이를 당뇨병 전 단계 이렇게 기준을 삼고 있습니다. 모든 당뇨 전 단계 환자가 다 당뇨로 가는 건 아닙니다. 당뇨 전 단계 환자도 당을 잘 관리를 해서 당뇨병으로 안 가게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당뇨병으로 가시는 분들은 본인이 당뇨 전 단계인지도 모르고 계속 음식 관리도 안 되고 운동도 안 하시고 계속 비만한 상태로 있으시고 그런 경우에는 당뇨로 빨리 진행하게 됩니다. 저희가 당뇨병에 잘 걸리는 그런 당뇨병 위험이 높으신 분들 특징을 보면 첫 번째는 나이입니다. 나이가 들면 들수록 몸 안에 인슐린샘도 약해지고 인슐린 작동도 잘 안 되기 때문에 당뇨가 잘 생기죠. 적어도 과거에는 한 45세 이상이라 그랬는데 최근에는 우리나라 통계를 보면 적어도 35세 이후부터도 당뇨의 인구가 늘고 있다는 거죠. 첫 번째가 나이. 두 번째 또 당뇨에 잘 걸리는 위험인자는 가족력입니다. 가족분들 중에 아버님, 어머님 누군가 당뇨가 있다 그러면 당뇨 발생이 높을 수가 있어요. 당뇨도 아버님, 어머님 두 분이 다 당뇨다 그러면 자녀분들 50%에서 당뇨 생길 수가 있는 거고요. 부모님 두 분 중에 한 분이 당뇨병이다 그러면 자녀 네 분 중에 한 명, 즉 25%의 확률로 당뇨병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또 세 번째로는 임신성 당뇨병이죠. 내가 임신했을 때 당뇨란 얘기를 들었다라는 분들은 아기 낳고 나서 당뇨병이 없어졌다고 들었지만 5년 안에 당뇨병으로 갈 확률이 50에서 70%나 됩니다. 그렇게 나이라든지 가족력은 내가 어떻게 해서 바꿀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내가 바꿔볼 수 있는 위험인자들로 대표적인 게 비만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키하고 몸무게를 계산해서 체질량 지수라고 비만도를 측정하죠. 그런데 비만도의 지표가 23 이상일 때 과체중, 25 이상일 때 비만이라고 하는데 적어도 과체중부터 당뇨병 위험은 증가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비만도를 낮추는 거, 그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 네 번째로는 또 복부 비만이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날씬한 것 같은데 배만 나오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복부 비만이 또 당뇨병의 위험을 증가시키죠. 그래서 남자 허리둘레 90cm, 여자 허리둘레 85cm가 넘으면 아, 복부 비만이다, 당뇨병의 위험을 높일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이외에도 고혈압이 있거나 또는 중성지방이 높다, 이런 고지혈증이 같이 있는 분들, 이런 분들도 당뇨병이 잘 생기시고, 또 말초혈관질환, 심혈관질환, 뇌졸중 이런 혈관질환이 있는 분들도 당뇨 위험이 높습니다. 그래서 그런 혈관질환이 같이 있는 분들도 혹시 내가 당뇨가 같이 있지 않나 혈액검사 해보셔야 되고, 혹시나 내가 당뇨 전 단계라고 하면 비만하지 않게 하는 게 첫 번째겠죠. 그래서 체중 관리를 하고 식사 운동요법을 통해서 비만하지 않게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저희가 당뇨 합병증 그러면 쉽게 얘기해서 가는 혈관에 오는 미세혈관 합병증, 굵은 혈관에 오는 대혈관 합병증 이렇게 나누고요. 미세혈관 합병증으로 대표적인 건 세 가지입니다. 눈하고 콩팥, 말초신경이 되겠고요. 눈에 오는 경우는 망막이라 그래서 저희가 눈이 사진기하고 똑같다고 봤을 때 사진기 필름에 피얼룩이 져 있는 망막 출혈. 눈에 이제 잘 보이고 나는 아무렇지도 않은데 내가 무슨 합병증이 왔겠어요? 라는 당뇨 환자분들이 계시는데 저희가 망막 사진을 찍어보면 주변부에 망막 출혈이 있어요. 그런데 한 가운데 상이 맺히는 곳이 잘 보존이 돼 있기 때문에 당장은 잘 보이는 거고요. 이제 거기마저 망막 출혈이 있으면 눈이 안 보여서 오죠. 그래서 어느 날 응급실에 갑자기 손가락 2개, 3개, 이것도 안 보입니다 해서 오신 분들 보면 망막 출혈, 그런 합병증이 눈으로 올 수가 있고요. 이제 콩팥 합병증인 경우는 소변에 거품이 많이 나오는 미세단백뇨, 그리고 몸이 또 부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몸이 부어요 라고 해서 보면 콩팥 기능이 약해져 있는, 그래서 그게 점점 더 심해지면 결국은 투석까지 가는 경우도 있죠. 또 말초신경으로 합병증이 오신 분들은 대표적으로 발가락 끝에 저리고 쑤시고 아픈 증상. 그래서 그게 밤에 주무시려고 이렇게 누워있으면 너무 쑤시고 저려서 잠을 잘 수 없는 말초신경병이 있고요. 또 그런 게 꼭 발가락 끝으로만 오진 않습니다. 뇌신경으로도 와서 어느 날 갑자기 눈이 안 떠지는 거예요. 한쪽 눈이. 그래서 보니까 당이 엄청 높은 거죠.
그런 분들은 당을 잘 조절하면 눈이 스르륵 다시 떠지는 상황이 오죠. 그래서 안면마비, 또 눈이 떨어지는 안검하수, 뭐 이런 신경도 합병증이 올 수가 있고, 뭐 갑자기 손목이 이렇게 해서 손목이 안 올려가거나 발목이 툭 풀려가지고 걸어갈 수 없거나 이런 신경합병증도 당뇨 때문에 올 수 있습니다. 또 대혈관 합병증으로 대표적인 거는 쉽게 해서 뇌졸중, 심근경색, 말초동맥질환, 뭐 당뇨병 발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그런 족부괴저, 그런 질환들이 올 수 있죠. 결국은 이제 그렇게 합병증이 오게 되면 뭐 실명을 할 수도 있고 투석을 하실 수도 있고, 발 감각이 점점점 아프다가 나중에 무뎌져 가지고 계단을 못 내려가죠. 발이 이렇게 땅을 디뎌야 되는데 디뎠는지 안 디뎠는지 감각이 없어서 걸어갈 수 없을 수도 있고, 그런 이제 일이 생기기 전에 이제 미리미리 잘 진단하고 관리를 해야죠. 당뇨병의 이제 치료 약제가 크게 이제는 정말 많아져서 9가지나 됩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먹는 약이 몇 가지가 없었는데 최근에는 정말 좋은 약제들이 많이 개발이 됐어요. 그래서 인슐린 저항을 풀어주는 약제, 인슐린 분비를 좋게 해주는 약들, 또 살도 빠지고 당도 좋게 하는 약도 있고, 또 콩팥이나 심장으로 인해서 이렇게 사망할 수 있는 것도 줄여주는 당뇨 약제도 있고, 다양한 당뇨 약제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그렇게 많은 약제를 가지고 환자분한테 맞춤 치료를 하는 거죠. 그래서 비만한 당뇨 환자라면 살도 빼고 당도 좋게 하는 약을 드리게 되는 거고, 혹시나 심장마비나 이런 어떤 혈관에 문제가 있는 분이라면 심부전으로 인해서 사망할 수 있는 그런 위험을 줄여주는 당뇨 약제를 드릴 수도 있고요. 이미 콩팥이 약한 당뇨병 환자라면 콩팥을 보호하는 당뇨약을 쓸 수도 있고, 그래서 정말 많은 약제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 환자분 상황에 맞게 저희가 약제를 선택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당뇨병 환자인데 한 번 당뇨 오늘 약 먹게 되면 평생 먹어야 되나요? 이런 질문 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당이 높아서 인슐린을 쓰더라도 1형 당뇨가 아니고 2형 당뇨병, 몸 안에 인슐린이 어느 정도 나오는 분이라고 하면 지금은 혈당이 너무 높아서 인슐린도 주사로 맞게 되고 약도 여러 개 먹게 되지만 본인이 식사 운동요법 잘 하시면서 혈당이 좋아지게 되면 약을 끊는 날이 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한 번 먹는다고 평생 먹는 건 아닐 수 있어요. 그러니까 100% 꼭 약을 평생 먹는 건 아니기 때문에 본인 하시기에 달렸다. 그래서 당뇨 관리를 초반에 잘 하시면 결국은 약을 줄이거나 끊을 수도 있다라는 걸 기억하시고요. 근데 반대로 약을 끊어서 좋아졌다고 해도 방심하면 다시 또 약을 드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내가 당뇨약을 끊었다고 당뇨가 없어진 건 아닙니다.
참 걱정인 게 당뇨병은 이제 수치가 점점점 올라가서 정말 높은 상태가 오래 만성으로 됐을 때 그런 합병증이 오기 때문에 당장은 뭐 혈당이 200, 300이라 그래도 처음에만 좀 물도 먹히고 갈증도 나고 그러지 그게 어느 정도 몸에 익숙해지면 별로 갈증도 안 나시고 몸에 느낌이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당이 높아도 아무 증상이 없는데 내가 무슨 일이 있어? 이렇게 그냥 지내시다가 어느 날 눈이 안 보인다든지 어느 날 심장마비나 뇌졸중이 온 다음에 그제서야 응급실에서 아, 내가 당뇨 때문에 이렇게 된 거예요 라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합병증이 온 다음에 당뇨 진단되거나 이제 그동안 방치했다가 나중에 합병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그런 일 생기기 전에 미리미리 좀 관리를 하셔야 되죠.